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나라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2.5단계로 격상되면서 소상공인들의 어려움이 더욱 가중되고 있습니다. 30년 전통을 자랑하는 먹자골목 식당도 손님 발길이 뚝 끊겨 생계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앞에는 모두가 속수무책입니다. 김호 기자입니다.
경기 북부 최대 먹거리촌 가운데 하나인 포천 이동갈비 먹자 골목입니다. 관광객들로 북적이던 골목은 한산하기만 합니다. 주차장은 텅 비었고 주차 요원들만 속절없이 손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점심시간을 맞아 식당 안은 손님 맞이에 분주하지만 테이블은 횡하니 비었습니다. 지금 시각은 12시 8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손님들로 북적여야 할 점심시간이지만 보시는 것처럼 식당 내부에는 한 팀의 손님도 없습니다. 400년대 느티나무와 함께 30년간 이곳 먹자 골목에서 장사를 해온 박상길 씨는 식당을 운영하면서 가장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관광객이 주요 고객이지만 비수기에도 점심시간에는 보통 15테이블이 기본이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손님은 평균 하루 두 팀이 전부입니다. 코로나19 대응을 위해 마련된 방명록에는 최근의 불경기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어저께는 손님이 있었죠. 그래도 두 분이라도 다녀가셨는데 지난주에는 이틀 동안 구경을 못했습니다. 지난주에 그래서 동네 친구들이 와서 야, 여기다가 방문자 이름 올려야 된다고 해서 이름 써놓고 술 한잔 먹고 가고 했어요.
1년 가까이 이어져온 코로나19로 매출이 반토막 나면서 4명이었던 종업원도 최근 1명으로 줄였습니다. 그냥 문을 닫을까 생각했지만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단골 손님을 생각하며 꿋꿋이 버티고 있습니다.
이 집은 이제 저 멀리서 오시는 분들이니까 그분들하고의 약속이거든요. 눈에 보이지 않는 약속이라서 멀리서 이 집을 보고 오신 단골분이 이 집에 문이 닫혀 있으면 가실 데가 없어요. 그래서 집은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분들을 위해서.
절망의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희망의 끈도 놓지 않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너나 할 것 없이 모두 힘든 시기지만 머지않아 바이러스가 사라져 옛 명성을 찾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언젠가는 백신을 만들 것이고 치료제, 혈장 치료제 이런 치료제가 나올 것이고 천상 그때 기다려야죠. 뭐. 이제 그때가 되게 되면은 다시 이제 어느 정도 회복이 될 테니까 그런 희망 하나 갖고 사는 거죠.
헬로TV뉴스 김호입니다.
이번 거리두기 격상 조치로 지역 경제는 그야말로 벼랑 끝으로 내몰렸습니다. 연말연시 예년 같으면 가장 바쁠 때이지만 대부분 개점 휴업 상태입니다. 이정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10여 년 동안 인천에서 꽃집을 운영해온 자영업자 박정래 씨. 최악의 자금난에 정부 지원금을 신청했지만 최근 지급 불가 통보를 받았습니다. 졸업식과 가정의 달 등 올해 상반기에 반짝 성수기 특수를 누렸다는 이유에서입니다. 막막한 상황에 더해 최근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또다시 상향되면서 연말 행사 주문량도 대부분 취소됐습니다.
기대를 했었는데 예정된 그런 행사들이 이렇게 줄줄이 취소 주문을 받잖아요. 연말 송년회, 회사 송년회라든지 모임 송년회 그럴 때도 화환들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꽃다발도 많이 들어가고 그런 부분도 없어졌고.
도심 거리는 더 썰렁해졌고 노래방과 실내 오락시설 등도 불이 꺼졌습니다. 점심시간이면 사람들로 붐비던 번화가의 음식점도 발길이 뜸해졌습니다. 코로나19 장기화 속 임대료는 가장 큰 걱정입니다.
지금 먼저 2.5 했을 때보다 지금 두 번째로 2.5가 했잖아요. 이게 더 심각해졌어요. 주인은 주인대로 이 상황에 집세를 올려달라고 그러네. 아, 진짜 상상이 안 가요.
주로 회사 회식 등 단체 손님들이 찾던 식당은 더 깜깜합니다. 사실상 개점 휴업 상태가 된 지 오래, 울분만 터져나옵니다.
완전히 모임이 예약됐던 게 다 취소. 완전히 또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정말 아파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역대 최악의 위기에 놓인 수도권 감염 확산에 더해 골목상권 자영업자의 하루는 더는 물러설 수도 없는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이정하입니다.
코로나19 장기화 상황에 인천공항 이용객이 95% 이상 급감하는 등 여행과 항공업계 본격적인 해고 칼바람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더욱이 공항 협력업체 비정규직 직원들에게 실업 공포의 파고는 더 크게 다가왔습니다. 코로나19에 실직해 대리운전기사가 된 한 청년을 이정하 기자가 동행 취재했습니다.
어떠한 운영하는데 어려움이 아니라 이거는 그냥 운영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판매를 하니까 진짜 유지도 안 되고 제일 힘든 게 생긴 것 같아요, 지금.
입사했을 땐 야, 내가 살다 살다 여기에 입사할 줄 몰랐네. 약간 이런 느낌이었죠.
수도권을 중심으로 한 코로나19 확산세가 심각합니다.
기존 2단계에서 2.5단계로 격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도심을 환하게 밝히던 불빛이 모두 꺼졌습니다. 연말 분위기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수도권을 중심으로 다시 찾아온 코로나19 대유행은 이처럼 도시 전체를 깜깜하게 만들었고 모든 걸 멈추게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는 한 20대 청년을 만나볼 텐데요. 코로나19로 하루아침에 삶의 터전을 잃고 거리로 나온 청년 대리운전기사의 하루를 함께 따라가 봤습니다. 수도권 지역 거리두기가 2.5단계로 상향된 이튿날 밤, 24살 1년차 대리운전기사 우공민 씨가 인천의 한 신도시로 나왔습니다. 2년 가까이 인천공항 면세점 인도장에서 파견계약직 노동자로 일하던 우 씨. 코로나19 여파에 여행과 항공산업이 크게 위축되면서 지난 4월 권고사직으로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국내 면세점 협력업체 계약 직원 신분이었던 우 씨는 정부 고용유지지원금조차 꿈꿀 수 없었습니다. 갑작스런 실직에 실업급여 수급기간마저 끝나자 생활고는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줄어들었죠. 수입 자체가 너무 줄어들어가지고 요즘 생활비를 자꾸 걱정을 하게 되고 자꾸 그 금전적인 부분에서 쫓기는 그런 게 있습니다. 뭐 일단 지금 상태에선 버텨봐야죠.
재취업이 힘들어 생계를 위해 뛰어든 대리운전. 인천과 부천 일대를 누비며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지만 초보 기사에게 현실은 결코 녹록지 않습니다.
손님분이 그렇게 집에 가서 그러면 제가 이체를 해드리겠다. 아무래도 그 대리비를 떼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주로 전동휠을 타고 움직이는데 서툴고 마음만 앞서다 보니 위험한 사고에 노출되는 일도 잦습니다.
손님에게 빨리 가야 되기도 하니까요. 전원이 팍 꺼져서 앞으로 그냥 쭉 튕겨져 나가는 그런.
이렇게 해서 우 씨가 하루에 손에 쥐는 돈은 최대 10만 원. 최근 들어서는 이마저도 언감생심입니다. 회식이나 술자리가 아예 사라지다 보니 대리운전을 찾는 손님도 절반 이하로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무기력하기도 하고 나와봐야 그냥 춥고 배고프고 돈 한 푼 벌려고 이제 아둥바둥 뛰어가는 자신, 장비를 타면서 이제 너무 위험하게 그 돈 몇 푼이 뭐라고 쫓아가는 그 자신의 모습을 볼 때 좀 한탄하긴 합니다, 요즘은.
대부분 식당의 영업이 끝나는 밤 9시부터 30분 동안이 손님을 만날 수 있는 골든타임. 이 시간을 놓치면 오늘도 빈손으로 퇴근해야 하는 처지입니다. 이처럼 수도권 거리두기가 2.5단계로 격상되면서 이른바 콜을 잡는 일도 만만치 않게 된 겁니다.
그럼 오늘은 좀 아직까지는 안 보이시는 거예요?
네, 아직까지는 제가 보기에는 오늘도 9시에 첫 콜을 잡을 것 같습니다. 힘 빠지죠. 그래서 솔직히 버티고 싶다가도.
우 씨가 하룻밤 사이 받은 콜은 단 한 건. 보험료와 수수료를 떼고 나면 하루 일당은 2만 원 안팎입니다. 20대 청년 대리운전 기사는 다시 일하던 공항으로 돌아갈 희망을 품고 있을까.
그냥 좀 다 한때 있었던 곳, 그냥 별 감흥은 없어요, 요즘은. 아무래도 2년 동안 다녔던 직장인데 이게 전염병 하나 때문에 저기를 돌아가지를 못하고 있으니 좀 착잡한 감정이 있습니다.
코로나19 장기화에 우 씨처럼 인천공항 파견업체 소속 근로자로 일하던 6만 200여 명 가운데 절반에 가까운 직원들이 휴직과 퇴직 등으로 일자리를 떠났습니다. 우 씨는 파견업체로부터 상황이 나아지면 다시 채용을 하겠다는 약속을 받았지만 기약은 없습니다.
솔직히 요즘은 조금 막막합니다. 이게 코로나19가 종식이 되든 아니면은 좀 감염자 수라도 적어져서 경제가 다시 돌아가든 해야 고용 안정이 될 텐데, 지금 상황에서 어느 직장을 가든 결국 불안한 미래밖에 없다 보니.
코로나19 습격 1년, 그 사이 실직을 겪은 20대 청년은 불 꺼진 도시의 유령이 돼 어느 때보다 혹독한 겨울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이정하입니다.
코로나19 재확산에 따라 수도권 사회적 거리두기가 2.5단계로 격상된 가운데 의정부에서 방역 지침을 어긴 음식점들이 잇따라 적발됐습니다. 적발된 음식점은 총 3곳으로 이들 업소는 저녁 9시 이후 매장 영업을 할 수 없음에도 간판불을 끄고 몰래 손님을 받아 영업했고 출입자 명부 관리도 소홀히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의정부시는 이들 업소에 집합금지 명령을 내리고 방역 지침을 위반한 영업자에게는 1차로 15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할 예정입니다. 경기도가 코로나19 확산으로 병상 확보에 나섰습니다. 도는 생활치료센터 한 곳을 추가로 열고 병원 치료병상도 확충하기로 했습니다. 무증상자나 경증 환자를 치료할 수 있는 190명 수용 규모의 생활치료센터 한 곳을 이번 주에 추가 개설할 예정입니다. 생활치료센터 한 곳이 더 운영되면 도내 생활치료센터 수용 가능 인원은 1,056명에서 1,246명으로 늘어납니다. 도는 또 공공병원을 통해 일반 환자와 중증 환자 치료용 병상 66개를 추가로 확보하기로 했습니다. 치료병상이 추가 확보되면 도내 코로나19 치료병상은 762개 규모로 늘어납니다.
일제의 강점기 이후 부랑아 수용시설로 아동 인권 유린을 자행해온 선감학원 사건에 대한 피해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경기도가 나서서 밝혔는데요. 피해자 10명 중 9명은 구타 등 심각한 인권 침해가 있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기도는 계속해서 진실이 규명될 수 있도록 적극 나설 계획입니다. 최지연 기자입니다.
일제강점기 이후 부랑아 수용시설로 아동 인권유린을 자행했던 선감학원. 현재는 경기창작센터가 자리한 이곳이 예전 선감학원의 본부격인 사무실 터였습니다. 세월이 흘렀지만 피해자들에게 당시의 고통은 삶 전체에 영향을 끼쳤고 그 고통은 아직도 진행 중입니다.
매일 매타작이 이루어졌고 곡괭이 자루로 맞아가지고 엉덩이가 양쪽이 부어가지고 대변을 못 볼 정도의 어떤 극한 상황 정도 갔었고 먹고 사는데 너무나 힘들었던 그런 기억밖에는.
그래가지고 내 친구도 하나 아주 참 친하던 친구인데 탈출하다가 잡혀 들어와가지고 기억은 나중에 맞아서 죽었어요. 맞아서.
경기도가 이들 피해자들의 진실규명을 위해 다방면으로 나서고 있는데요. 지난 4월 선감학원 사건 피해 신고센터를 열었고 신규 피해 사례 접수를 받아 조사 분석해보니 93명 중 93.3%가 구타 경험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응답자의 입소 전 거주지는 대다수가 수도권으로 나타났습니다. 입소 당시 나이는 11세에서 13세가 40%로 가장 많았고 응답자의 39%는 경찰, 22%는 공무원에 의해 입소했다고 답했습니다. 10명 중 7명은 퇴소 후에도 학교에 진학하지 못했고 37.6%는 현재 국민기초생활보장수급자입니다. 입소 생활 중 대부분 폭력이나 강제노역, 성폭행 등을 당했으며 사망자를 목격했다는 응답자도 97%에 달했습니다.
경기도는 본 조사 결과를 토대로 오는 12월 10일 진실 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 활동이 재개되면 선감학원 사건의 진실규명이 신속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조사활동에 적극 협력해 나가겠습니다.
제2기 진실과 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는 오는 10일 정식 출범해 2022년 12월 9일까지 위원회 및 각 지자체 접수처를 통해 진실규명 신청을 받습니다. 경기도는 진실규명을 위해 앞으로도 적극 협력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경기지TV 최지연입니다.
환경부는 8일 포천시 신북면 덕둔리에서 발견된 멧돼지 폐사체 한 개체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 바이러스가 확진됐다고 밝혔습니다. 발생 지점은 연천군과 포천시, 동두천시 경계 지역이며 최남단 광역 울타리로부터 남쪽으로 4.3km 떨어져 있습니다. 환경부는 연천군 청산면 대전리에서 포천시 창수면 오가리 구간 광역 울타리를 점검해 훼손 구간을 보강하는 등의 조치를 통해 멧돼지 이동을 차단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발생 지점 주변의 차단 울타리를 보강하고 올해 안에 동두천시, 양주시, 포천시, 가평군을 연결하는 광역 울타리를 추가로 설치할 예정입니다. 경기도는 2020년도 경기도 착한 기업 13곳을 최종 선정했습니다. 도는 지난 5월 공모를 통해 후보 기업을 모집하고 1차 서류평가와 2차 현장 실사, 3차 도의원과 민간 전문가로 구성된 최종 심사위원회를 통해 지난 10월 인증기업을 선정했습니다. 선정기업에는 경기도 착한 기업 인증 현판과 상표 사용권을 3년간 부여하며 기업당 홈페이지, 카탈로그, 시제품 제작 등을 위한 제품 판로 개척비 1,000만 원을 지원합니다.
초등학교 사회교과서입니다. 맷돌로 갈던 것을 믹서기로, 가마솥으로 짓던 밥은 전기밥솥에, 가사노동의 변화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런데 과거나 현재나 가사노동의 주체는 모두 여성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부부간의 가사 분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내와 남편이 공평하게 분담해야 한다는데 공감하는지 물었습니다.
사실 남녀가 공평하게 분담을 하는 게 맞겠죠.
가사 분담은 최대한 공평하게 이루어졌으면 하고, 그리고 각자 더 잘하는 분야를 맡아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저를 이제 빗대어 말씀드리면 제가 돈을 많이 벌면 가사 분담을 좀 많이 안 할 것 같아요. 네.
맞벌이 가정이라서 그런 거는 좀 나눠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통계청 조사를 보면 10명 중 6명이 가사를 공평하게 분담해야 한다라고 동의했습니다. 남성의 경우 58%, 여성은 67%가 분담해야 한다고 답해 여성이 더 많았습니다. 그럼 실제로는 집안일을 얼마나 분담할까요?
현실적으로는 좀 많이 못 도와주는 쪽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아요.
예전에는 엄마가 거의 혼자 하셨는데 나중에 그게 좀 잘못된 걸 알게 되면서 아빠한테도 많이 이야기를 해서 이제는 아빠도 많이 하시고, 그래도 엄마의 비중이 아무래도 크지만 그래도 한 6대 4 정도로는 된 것 같아요.
저한테는 좀 미안한 얘기지만 지금 집에서 애기 엄마가 애기도 다 보고 집안일도 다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도와주려고 해도 사실 일을 하고 들어가면 피곤하기도 하고 뭐 제가 <laughs> 도와줄 수 있는 거는 그냥 뭐 옷이라도 그냥 제자리에 잘 벗어두고.
조사 결과 10명 중 2명이 실제로 공평하게 집안일을 분담한다라고 응답했습니다. 생각은 공평하게 분담해야 한다라고 하면서도 실제로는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은 셈입니다. 짐작하시겠지만 연령대별로 보면 크게 차이가 납니다. 20대는 43%, 30대는 27%, 그리고 40대 이후로 가면 20% 아래로 떨어집니다. 맞벌이 부부의 가사 분담률은 어떨까요? 작년 맞벌이 가구의 하루 평균 가사노동 시간은 남성 54분, 여성은 187분으로 나타났습니다. 맞벌이라고 하더라도 여성이 남성보다 3배 넘게 훨씬 노동을 많이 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는 어떻습니까? 헬로티비 브리핑이었습니다.
경기도가 일방적 계약 취소와 대금 미지급 등 콘텐츠 산업 불공정 거래 피해 구제를 위한 상담센터를 엽니다. 상담센터는 콘텐츠 산업 종사자를 대상으로 불공정 피해 상담은 물론 법률 의견서, 계약서 컨설팅, 분쟁 및 소송 관련 법률 자문 지원 등 법률 컨설팅도 추진합니다. 상담 및 법률 컨설팅은 온라인 접수를 통해 진행되며 상담 내용에 따라 변호사와 세무사 등 각 분야 전문가가 배정돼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